치매가 걱정될 때 어떻게 하시나요? 놀랍게도 일본에선 시니어 종합지원센터에 전화만 하면 됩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을 수 있고 대부분 비용은 무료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일본이 이미 이천 년에 공적 개호보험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만 사십 세 이상이면 의무 가입, 육십오 세 이상이면 병이 없어도 요양 서비스 신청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사람은 지자체에 신청만 하면 되고 조사 후 등급에 따라 맞춤형 요양 서비스를 받습니다. 비용도 대부분 국가와 지방정부가 부담해 본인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요양 서비스도 다양합니다. 간호사와 요양사가 직접 집으로 방문하고 식사, 목욕, 재활, 심지어 휠체어와 침대 같은 보조기기도 지원됩니다. 집안 턱을 없애는 개조까지 가능하죠. 전문가인 케어 매니저가 요양 계획을 짜주고 노후 생활 전반을 도와주는 체계까지 갖춰져 있는데요. 고령화 속도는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준비는 한참 부족합니다. 치매 환자, 일 인 고령 가구는 급증 중이고 그에 맞는 사회 시스템은 여전히 미흡합니다. 일본처럼 노인의 삶 전체를 설계해주는 제도, 이제 한국도 서둘러야 할 때가 아닐까요?